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비가 오면 어떡하나 우리 좌빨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비가 오면 우리는 더 많이 모일 것이다. 비가 오면 우리는 더 많은 애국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에서 서울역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태극기를 흔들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히 분명히 광복 칠십사 주년, 건국 칠십일 주년입니다. 좌빨들은 아직도 거짓말을 쏟아내고 있어요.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건국절을 부정하고 있는 좌빨들 오늘 확실하게 격퇴하고 물리치고 이 땅에서 뿌리를 뽑아냅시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사기 탄핵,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여러분, 검찰은 폭력을 행사했고 헌, 헌재는 거짓말, 법원은 진실을 외면했으며 언론들은 거짓말을 뿌려대기 시작했고 정치인들은 가짜 뉴스를 양산했습니다. 이것이 사기 탄핵이고 지금도 청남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투쟁을 계속하고 있으며 오늘을 계기로 대통령께서 청남대를 걸어 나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행진에 앞장설 것이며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태극기를 사랑하는 우리들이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나라를 완전히 망쳤습니다. 문재인 씨. 예, 오늘 팔일오 기념식 곳곳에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문재인 씨가 뭐 어쩌고 저쩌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잘 나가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경제가 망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는 왕따입니다. 대한민국은 김정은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김정은이 아바타 노릇하고 있는 문재인 씨는 국민의 이름으로 팔월 십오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청 앞 광장에서 애국 국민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태극기 세력이 모여서 대한민국 독립만세를 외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광, 새로운 광복절을 외치고 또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알릴 것입니다. 위대한 혁명과업을 수행하고 있는 우리 혁명군 동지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슬픔이 끝나는 날, 오늘은 우리의 슬픔이 마지막 종장을 치는 날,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기쁨과 대한민국이 새롭게 건국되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날을 위해 우리 모두 전진하며 희망가를 부르며 대통령 박근혜와 함께 청와대로 진군을 시작하는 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태극기 세력들을 우리 형님들 여러분들께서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위대한 혁명사업, 혁명군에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위대한 대한민국 애국 국민의 모범을 보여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우리에게 우리를 이기라고, 이겨야 한다고 간곡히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늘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땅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팔월 십오일 제이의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위대한 역사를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우천 관계 때문에 안전 위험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경찰분들 빨리 도로 확장을 해주셔서 국민들의 안전을 챙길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경찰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호 한번 하시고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비가 몰아쳐도 태극기는 펄럭인다. 대한민국 구하기 위해 태극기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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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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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기로 하나 되어 대한민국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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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다음 연사분은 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시자 전 사선 의원, 시대의 불의에 언제든 맞서시는 불의, 불의 청소 대명사이시죠. 이규택 대표님 모시겠습니다.